오늘 부산은 비가 내리고 어, 파도도 거셉니다. 비바람 때문에 항구 등대에는 가지 못하고 이곳 해바라기 동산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해바라기도 바람에 절반은 쓰러져 가고 있습니다. 아, 비가 오니까 해가 뜨지 않아서 해바라기가 방향을 잃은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올해 마지막 날이고, 아, 참, 저, 유월의 마지막 날이고, 어, 상반기 마지막 날입니다. 올해도 벌써 절반이 가고 있습니다. 연초에 계획했던 일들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뭐 후반기에 또 그 만회하면 되고, 또 뭐 만회 못하, 못하더라도 또 그렇게 시간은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걸복걸 하지 마시고 느긋하게 웃으면서 즐기면서 그렇게 삽시다. 아, 보훈의 달이다 뭐 해서 여러 가지 행사도 하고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우리 나라를 지키다가 목숨을 바친 용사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 그런 거 가지고 그 보훈 가족에게 따뜻한 마음의 위로라도 해주는 그런 여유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요즘 뭐 다 제잘나서 뭐 잘 되고 제잘나서 하는 것 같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세계 최빈국에서 십 대 경제강국으로 오는 데는 그분들의 공이 없었으면 우리 대한민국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내 잘나서 됐다는 그런 오만한 생각 가지지 마시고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룬 겁니다. 우리 이 풍요로운 세상 자손 만대로 물려줄 수 있게 화합하고 단합하고 그렇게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